자, 17년 41, 42를 봐보자. 자, 17년 41, 42를 보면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몇 문장이야? 네 개의 문장이 나와 있잖아. 이 네 개의 단락이 나와 있다는 이야기야. 자, 네 개의 단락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당연히 뭐야? 첫 번째 단락하고 뭐야? 마지막 단락이 중요하다 그 말이야. 이 첫 번째 단락하고 마지막 단락이 물론 중요하다. 그런데 정답이 못 찾겠다, 제목이. 그러면 어쩐다? 공통된 자주 등장하는 어휘를 찾으란 이야기야. 이? 그럼 여기서 어떤 단어가 자주 등장하냐? Limit라는 단어가 출제가 돼요. Limit가 네 번 정도 나와. Limit, limit, limitation, limitation. 그러잖아. 그러니까 어쩌다 이게 답이 유추가 될 줄 알아라는 이야기야. 이? 자, 한번 봐봅시다. 자, an artist or child simply accept. 자, 예술가나 어린아이는 그냥 어쩐다? 단순히 받아들여. 무엇을 받아들여? Whatever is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놓인 것이 whatever 무엇이든지 간에 이? 그들 앞에 놓여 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도구나 장난감이나 혹은 환경으로 어떤 환경에서 그대로 받아들이고 and proceeds from that point, 그 시점부터 거기서부터 어쩐다? 어떤 뭐 일을 한다. 예, 거기서부터 뭐 갖고 논다든가 거기서부터 뭐 작업을 한다든가 이렇게 일을 진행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예술가나 어린아이의 뭐야? 공통점이 있다 이 말이야. 주어진 환경, 도구 그대로 받아들이고 일을 진행한다 그 말이야. Part of what is invigorating about the creative process is. 여기서 is가 단수인 것은 part가 주어요. part. 그러지? part가 주어다. 자, What is invigorating about the creative process? 창조적인 과정에서 invigorating의 기운을 북돋우는, 기운을 돋우는 부분은 that 이하야. It can start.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야. 뭐? From humble material. Humble이라는 단어가 뭐야? 시시한, 변변치 않는. 여러분, humble이라는 단어 여러 가지가 있다. 알아나이? 시시한, 변변치 않는 이런 뜻도 있고 신분을 나타낼 때는 뭐야? 신분이 천한, 이 직위가 낮은 뭐 이런 뜻도 있고 또 뭔 뜻도 있어? 플러스적인 단어로 겸손한, 조심성이 있는, 겸허한 이런 뜻도 있다는 것도 알아놔. Humble이라는 단어. 예?
Humble 알아둬라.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humble material, 그냥 변변치 않는 재료들, 그리고 poor, 보잘것없는 시작, 이 보잘것없는 시작으로 시작을 한다 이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첫 번째 문장하고 두 번째 문장이 같은 이야기야, 다른 이야기야? 똑같은 이야기야. 여기서 지금 from humble materials and poor beginnings라겠지, 두 번째 문장에서. 그럼 이게 뭐야? 그냥 눈앞에 보인 것들이란 뜻이야. 그냥 눈앞에 아까 그랬잖아. 이 예술가나 어린아이는 그냥 눈앞에 놓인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좋든 싫든 이 시시하든 뭐든 그냥 그걸 갖고 어쩐다고 얘들은 놀고 또는 그것 갖고 어쩐다고 예술가는 작업을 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1번하고 2번이 어째 똑같은 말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야. 이해되냐? 첫 번째 문장하고 두 번째 문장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야. 또 there is a term in painting. 자, 그림 분야에서 called working with limited palette. 자, 제한된 팔레트를 가지고 일하기. 제한된 팔레트를 가지고 일하기라고 불리는 이 용어가 있는데, 자, 이것은 a deliberate choice to work with fewer colors than actually available. 실제로 이용 가능한 더 적은 수의 색, 더 적은 수의 색을 가지고 work, 일을 하려는 의도된 선택이다. 그 말이야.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봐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다 똑같은 말이야. 자, 뭐야? 눈앞에 그냥 있는 것. 예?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에서는 humble material and poor beginnings. 같은 말이고, 세 번째는 working with a limited palette. 이 limited palette. 그 다음에 뭐야? Fewer colors than actually available. 이용 가능한 것보다 더 적은 수의 수. 다 똑같은 이야기 하고 있다는 이야기야. 이 다 똑같은 이야기 하고 있어. 자, 근데 with fewer option, 더 적은 선택권, 이? 더 적은 선택권을 가지고 예술가는 어째 더 쉽게 일할 수 있다 그 말이야. 선택권은 적은데 예술가는 일을 더 쉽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Less colors actually inspire her to creative resolution. 더 적은 수의 색은 실제로 영감을 주어서 뭐 할 수 있다? Creative resolution. 창조적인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다 그 말이야.
이해되냐? 다 같은 말이다 이야기야. 다 같은 말이니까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뭐 디자이너, 디자이너한테는 이 이야기야. 이거 뭐 안 읽어도 된다고. 똑같은 이야기를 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뭐야? 동시대, 이? Contemporary, 이? 현대, 또 현대 예술가 비크 무즈니트. 이 사람도 어쩐다? 그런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안 읽어도 된다는 이야기, 안 읽어도. 예? 근데 맨 마지막 문장을 보니까 like a child. 여러분, 아까 제일 첫 번째 문장에 뭐라 했어? 아이하고 누구하고 예술가하고 공통점이 있다겠지? 그러지? 그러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이? 도구, blank 도구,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blank 도구나 환경, 이? Blank 도구나 환경을 어째 기다리지 않아. 이해가? 그러면 원래는 아이들은 어떤 걸, 아이들이 어떤 걸 활용한다 해서 아까 빈칸에 들어가야 되는 게 뭐예요? 제일 첫 번째 문제는 뭐야? 눈앞에 그냥 보이는 것. 그러지? 내가 알겠냐? 그냥 첫 번째 문장에서 그냥 뭐야? Whatever is in front of them. 그들 눈앞에 보이는 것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 뭐야? Humble materials and poor beginnings. 그 단어가 들어가야 돼. 빈칸에. 또는 세 번째는 working with a limited palette. 그게 들어가야 되고. 내 말 알겠냐?
예.
지금 그 말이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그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앞에 보니까 뭐요? Doesn't 마이너스가 있잖아. 마이너스.
네.
내 말 이해가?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어쩐다고? 아까 위에서 말했던 빈칸에 들어갈 단어의 반대말이 들어가야 한다는 이야기야.
예.
지금 내 말 이해했냐?
예.
현생이 내 말 이해했냐? 못했지? 다시 한다. 지금 빈칸에 원래대로 한다면 빈칸에 들어갈 말이 아까 위에서 뭐 했어? 아이들은 이 눈에 보이는 것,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들, 이 아까 예술가하고 어린아이하고 동급으로 취급했잖아. 이 그래서 그냥 눈앞에 본 것들을 바로 가지고 놀고 또 작업을 한다 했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는 뭐라고 했어? 뭐 갖고 작업한다고? Humble material, 시시한 재료, 변변치 않는 재료들 또는 보잘것 없는 것 갖고 시작한다 했어. 이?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에는 뭐야? Working with a limited palette. 제한된 팔레트 가지고 일을 하는 거야. 제한된 팔레트. 이? 그러니까 완전하지 않는 것 갖고 일을 한다는 이야기야.
예? 그 다음에 4번도 뭐야? With fewer option. 선택권이 더 적다 이 말이야. 선택권이 더 적어. 그러니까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야? 안 좋은 단어가 들어가야 돼. 안 좋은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앞에 뭐가 있어? 부정어가 있어. 부정어. 부정어가 있으니까 뭐가 돼야 돼? 완전한 단어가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완전한 도구나 환경, 완전한 도구나 환경을 기다리지 않는다는 이야기야. 그냥 있는 대로 사용해버린다는 이야기야. 내 말 이해됐냐? 그러니까 빈칸에 들어갈 것이 뭐가 된다고? 1번이 된다는 이야기야. 예? 내 말 알겠지? 그래서 41번에 답 뭐야? 2번이고, 예? 2번이고 42번에 답 몇 번이야? 1번이라는 이야기야. 예?
와.